오늘은 대망의 제일 학기 성적을 공개하는 날입니다. 아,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 그래도 이거 다 보여드려야죠. 그리고 오늘 영상은 대학생 직장인 전용 병원 할인몰인 모두닥과 함께합니다. 우선 운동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아침에 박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일 분이고 성적은 좀 이따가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운동 좀 하고 정산해보고 주말 한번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빠르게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가보시죠.
뭐 인사, 나 인사하고.
어, 우리 박 스웨덴 서울의 고인물, 삼 년 된 소나무.
안녕하세요. 국민대학, 국민대학, 저요? 고인물은 아니고, 고인물은 아니고 그냥 인물. <laughs> 다니고 있는 인물.
자세 제일 좋잖아 여기서.
저요?
음.
어, 근데 이거, 이거, 인물이 못 들어요.
행파 클린 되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니 근데요, 잠깐, 내가 하기 전에 어제 이백칠십으로 칠 곱하기 칠 하는 영상 봤는데, 아니, 엄청 가볍게 하던데?
맞아. 가벼운, 가벼운 척?
뭐냐, 너 진짜? 아니, 어, 왜 이렇게 세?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지. 근데 뭐 그거 하면 뭐해. 지금 이거, 이것도 지금 쩔쩔매.
내가 정면이랑 측면 저 찍어줄게. 어우, 좋은데?
어때?
잘한디. 아, 아.
잘하는 거 맞아? 피드백 좀 해줘.
제가 뭘 피드백을 해요? 아이, 아, 됐다, 좋다. 좋다, 좋다. 세 개 한번 더.
네, 이제 운동 끝나고 씻고 나왔고요. 아, 지금 시간은 한 열 시 조금 넘었습니다. 이제 좀 쉬면서 대망의 성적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성적을 공개할 때가 왔네요. 어, 자, 이제 이, 어, 비리야.
제가 잘 이해한 건지.
조용히 해. 자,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성적을 볼 수 있는데요. 우선은 뭐 성적 공개를 하기 전에 제 일 학기 정산이니까 성적뿐만 아니라 또 어떤 게 있었냐면은 군대를 가, 다녀와서 바로 복학이었잖아요. 다시 학교 생활에 적응을 하는 게 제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렇게 어색하지도 않았고 그냥 되게 금방 적응한 것 같아요. 한 일주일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화요일부터 학기가 시작이었는데 한 이틀 가니까 또 적응이 금방금방 되더라고요. 복학을 하면서 느낀 점, 뭐 별로 막 그렇게 힘들지 않았다. 학교 생활 적응하는 데는 금방 적응이 됐다. 그리고 제 이 학년 일 학기 때 학교 생활 어땠냐면은 제 과 특성상 실기 수업이 조금 많아요. 근데 실기를 계속 하면서 스웨덴 서울에서 일을 하고 운동을 하면서 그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굉장히 피곤한 적이 많았어요. 왜냐면은 저는 항상 모든 제 일정은 오전 아홉 시에 시작이었어요. 일주일 내내. 목요일은 더 빨리 시작했고 달리기를 뛰어야 되니까. 그래서 월, 화, 수, 금요일은 무조건 아홉 시부터 시작이었는데 왜 그렇게 됐냐면은 제 시간표를 보면은 제가 화요일, 수요일이 일 교시였거든요. 월요일은 아홉 시에 박스를 와서 운동을 해요. 그리고 열두 시에 또 운동을 하다가 중간에 제가 두 시 수업이었는데 시간이 애매하니까 열두 시에 운동을 해서 한 한 시 반까지 운동을 컴팩트하게 하다가 중간에 넘어갑니다. 학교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 잡고 학교를 가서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을 듣고 다섯 시에 끝나면은 다시 박스로 넘어와서 오후 일곱 시, 여덟 시 수업을 하고 마감을 하고 집에 가면은 한 빨리 가면 한 열 시 반 그 정도 되고, 화요일은 학교가 일 교시라서 아홉 시까지 학교를 가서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원래 수업인데 교수님이 수업을 조금 일찍 끝내주셔서 수업이 끝나자마자 부랴부랴 달려오면은 열두 시 운동, 오후 운동이 딱 시작할 때쯤이었어요. 그래서 오후 운동을 딱 하고, 그리고 오후 운동을 하다가 세 시에 수업이 있어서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그리고 다시 넘어와서 또 저녁 수업하고 집 가고. 수요일도 일 교시. 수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강의가 연속으로 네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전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을 듣고 박스 넘어와서 수업하고 다시 집 가고, 목요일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목요일에 달리기 하고, 그리고 청소까지 끝내고 학교 수업이 한 시부터 몇 시까지였지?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맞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을 듣고 그때는 집에 가서 조금 쉬고, 금요일은 오전 아홉 시 운동하고 오후 열두 시 운동을 제가 봉사가 있었는데 봉사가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시간이 애매해서 오후 운동을 못하고 끝나고 바로 봉사하러 넘어가서 봉사 끝나고 집에 오면은 저녁에 또 자고, 제가 주말에는 보통 이제 개인 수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는 나와서 개인 수업을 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살았던 것 같아요. 한 학기 동안. 그러다 보니까 음, 운동량이 확실히 줄긴 했는데 운동량이 줄어도 이 스케줄이 계속 빡빡하게 있고 계속 왔다 갔다를 많이 해야 되니까 거기서 오는 피로가 쉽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피곤해서 항상 학교에서 좀 많이 졸기도 졸고 뭔가 되게 비몽사몽한 상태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건강도 좋아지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운동은 운동 볼륨을 못 채우고 피로는 피로대로 쌓이고 하니까 뭔가 몸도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어 뭔가 이 퍼포먼스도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 하니까 되게 막 피곤하더라고요. 피로가 쌓이니까 전 되게 가장 크게 느꼈던 게 뭐냐면은 눈이 굉장히 건조해졌습니다. 제가 옛날에 라식을 했거든요. 군대 가기 전에 라식을 했는데, 근데 라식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 게, 전에는 라식을 추천받고 라식할 거면은 강남역 가서 라식하면 된다 해서 거기 <laughs> 가서 그냥 라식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군대 가기 전에 빨리 라식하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아무 데서나 했었는데, 근데 최근에 그 모두닥이라는 어플을 알게 되면서 아, 이런 게 있었으면은, 제가 그때 대학교 일 학년 때 라식을 했으니까 아, 이 학생한테 그런 서비스가 있는 줄 몰랐는데 그런 걸 제가 알고 있었으면은 훨씬 더 합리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학교 단톡방에도 보면은 그 제휴를 맺는 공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안과가 엄청 올라옵니다. 항상 그 라식에 대한 그런 정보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근데 이 모두닥 어플을 통해서 보면은 그보다 훨씬 더 합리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두닥 앱에 들어가서 저도 같이 한번 그걸 찾아보려고 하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카카오로 잠시만요. 시작. 남자, 네. 안과 시력 교정술 한번 보겠습니다. 지역은 서울 전체로 해볼게요. 다음. 본인의 신분은 저는 대학생이죠. 대학생. 학교 메일 주소. 그냥 입력하자마자 바로 왔어요. 이거를 이메일 인증하기를 이렇게 쭉 눌러주면 됩니다. 앱으로 다시 이동하여 인증 단계를 마무리해주세요. 메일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뜹니다. 아, 딱 뜨네요. 모두닥 건국대학교. 그러면 제휴병원을 보러 가기, 이거를 딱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건국대 할인몰 이렇게 뜹니다. 건국대 할인몰이 뜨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제휴병원이 전국에 사십 개가 넘는 안과만 한 거거든요. 안과만 사십 개가 넘는 학생 할인몰이 이렇게 학생 할인몰에 입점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찾아서 하는 게 가장 최저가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제가 라식을 했을 때는 지인 추천을 받고 간 거라서 어느 정도 지인 할인이 들어갔는데, 모두닥 앱을 사용하면은 지인 할인보다 더 저렴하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병원 홈페이지에서 하는 이벤트나 다른 앱에서 하는 이벤트보다 훨씬 저렴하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졸업생이나 휴학생도 다 가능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약하기를 누르면은 어떤 거를 예약할 건지 이렇게 다 뜨고요. 라식 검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렌즈 착용. 제가 예전에 소프트 렌즈를 착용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날짜가 뜹니다. 주말에 보통 시간 많이 되잖아요. 주말에 한번 보겠습니다. 와, 가능한 시간도 되게 많네요. 하고 예약 신청하기를 누르면은 예약 신청이 딱 됩니다. 이런 식으로 최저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아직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학생이나 스무 살 초반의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라식을 할 거고 뭐 대학생이거나 아니면 혹시 직장을 다니고 있으신 분이라면은 이 모두닥 어플을 사용해서 최저가로 시술을 받을 수 있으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러면은 드디어 제 성적을 한번 공개해볼까 합니다. 제 성적 공개! 이 점 구일. 아, 이 정도면은 진짜 학사경고 먹는 거 제가 설마 설마 이 점대를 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 진짜 너무 학교 생활을 소홀히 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아, 이거를 올려야 되나? 이거를 공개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래도 일 학기 생활을 같이 봐주셨으니까 이런 것도 다 알려드려야죠. 그래서 다행히 F는 없습니다. 걱정 다 받긴 받았고요. F는 없으니까 뭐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 아닌가. 이 학년 일 학기가 끝나고 이 학년 이 학기에 또 계속 학교를 다니면서 지금 계획으로는 별일이 없는 한 사 학년까지 스트레이트로 학교를 다니면서 졸업을 할 예정인데 점점 더 나아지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래도 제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좋아하는 건 정말 열심히 하는데 제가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게 제 엄청난 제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제 성적에서 이렇게 고스란히 나오네요. 또 한 번 더 반성을 하게 됐고 이제 다시 학교를 점점 다니면서 조금씩 개선을 해보겠습니다. 제 단점을 또 장점으로 승화시켜서 아직 학교를 다닐 날이 많으니까 점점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뭐 열심히 해서 과탑을 하겠다? 이런 말은 사실 그냥 너무 허무맹랑한 그런 이야기고, 열심히 해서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그렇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학기가 끝날 때마다 제 성적들을 진짜 숨김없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말한 거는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놓지 않으면은 또 스스로 되게 나태해져서 잘 안 지키게 되더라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 학기 정사는 한 이 정도에서 마치고, 방학에는 뭘 할 것이냐. 방학에는 당장 스웨덴 서울에서 운동 열심히 하고 하는 일 열심히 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열심히 해 나갈 생각이고, 그리고 촬영일 기준으로 당장 내일부터 유디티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가 당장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그거에 대한 계획도 열심히 짤 생각이고요. 제가 하고 싶은 건 많은데 그 하는 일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더 잘해야겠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던 그 모두닥 앱 설치 링크는 고정 댓글이랑 설명란에 제가 남겨두겠습니다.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은 병원 예약할 때 꼭 참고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